안녕하세요.
아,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다들 괜찮았나요?
네.
아, 우리 지구 개척 임무를 함께 해주신 분들이에요.
네.
네. 자, 그러면 저희 오늘 시상식이랑 또 특별한 분들 모시는 순서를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지구 개척 임무에 함께하게 된 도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도티님까지 함께 해주셨네요.
아, 맞아요.
네, 개척자 여러분 다 같이 도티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개척자님들 지금까지 플로깅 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자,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이 진짜 넓더라고요, 생각보다.
맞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스탬프 받는 부스가 이게 끝과 끝에 있다 보니까 한 바퀴 쭉 도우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힘들었어요. 재밌었어요. 보람도 있었죠?
네.
야, 우리 개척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대견하고요. 지금 보니까 해수욕장이 훨씬 깨끗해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근데 사실 선진 시민의식이 너무 발달해가지고 주술 쓰레기가 많진 않았어요. 그쵸?
네.
네, 그 와중에 여러분들 덕분에 부산 해운대가 훨씬 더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다는 말씀 다시 한번 네, 전하고 싶고요.
맞습니다. 네.
오늘 이제 시상식이 진행이 되죠?
네. 개척자님들이 지금 이 자리에 엄청 많이 모여 계시는데 다들 시상식이 좀 기대가 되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지구개척 임무 시작 전에 우리 츠유님과 함께 사전 교육도 받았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거의 다 와 계신 것 같아서 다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자, 지금 지구 개척 임무를 완주하신 개척자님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또 다른 손님이 와 있다고 들었는데요.
아, 맞습니다. 여러분, 호요버스 코리아의 지사장님이 오셨어요.
리웨이?
와, 궁금하셨죠? 네, 우리 호요버스 코리아 황란 지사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올라와 주세요. 아, 이쪽에서 오시네요. 와.
원순 축제에서 봤는데.
환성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네.
네.
아, 너무 긴장되네요. 안녕하세요. 호요버스 코리아의 지사장 황란입니다. 오늘 자원봉사를 위해 찾아주신 모든 분들을 비롯해 저희 이번 행사에 도움을 주신 해운대 구청과 그리고 참가자분들의 먹거리를 마련해 주신 맘스터치, 그리고 이번에 저희 자원봉사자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마련해 주신 저희 그 부산 청년센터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4월 22일은 지구의 날입니다. 지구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우리는 게임 속의 개척자의 정신을 현실에서도 실천하며 또 지구 환경을 개척하는 초석을 마련하려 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날 여러분들의 자원봉사 활동이 4월의 훈풍처럼 우리 주변으로 퍼져나가 지구 환경에 대한 의식과 지구 보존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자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자, 여러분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아, 야, 우리 지사장님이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이 개척 정신 앞으로도 쭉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구개척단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누가 누가 왕의 쓰레기통이 내려앉도록 많은 쓰레기를 주워 오셨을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가장 쓰레기를 많이 주운 상위 10분께 저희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구개척단 시상을 받은 10분에게는 개척의 증표로 왕의 쓰레기통이 새겨진 폐플라스틱 업사이클링 메달과 표창장을 수여할 예정인데요. 표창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표창장. 지구 개척 임무, 기한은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 지구 개척 임무에서 지구 정화에 큰 공헌을 하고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기에 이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4월 19일 토요일. 사전에 전달받은 명단을 통해서 제가 10분을, 10분을 차례대로 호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본인이 호명된 경우에는 손을 번쩍 들고 이제 안내해 주시는 분의 안내에 따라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돼요. 네, 여러분들 안내에 따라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올라오시나요? 네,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 여기 앞에 쭉 우리 자랑스러운 개척자분들 쭉, 아, 얼마나 또 쓰레기를 열심히 주워주신 거예요.
네.
자, 이쪽으로 앞으로 쭉 나와주시고요.
차례로 올라와 주세요.
네, 아, 든든하다. 네, 이렇게 쭉. 네, 저희 주인공이 아니니까 뒤에 있죠.
맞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너무 고생하셨고 축하드리고요. 시상은 우리 청년센터 센터장님과 지사장님께서 메달과 표창장을 수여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 올라오실까요? 네. 네, 안 보이니까. 그래요. 네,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한 번씩.
아, 한 분씩.
네. 자, 와, 이렇게 해운대에서 바닷바람 맞으면서 메달도 수여받고 하는 거는 정말 큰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우와, 메달 퀄리티 너무 좋은데. 아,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려요.
자, 축하드립니다.
우와, 네, 메달과 표창장까지.
이야,
오, 대박! 아, 대대손손 네, 가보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념사진.
이게 소리가 겹치네요. 제가 여기 있을게요.
네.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자, 네, 이쪽으로 옆으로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 다음 분, 네, 아, 여기 앞에 나와 계세요. 네. <laughs> 자, 메달 수여해 주시고요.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와, 표창장까지. 네, 아, 축하드립니다. 자, 받으신 분은 왼쪽으로 나와주시면 되고요. 자, 네, 네, 살짝씩 왼쪽으로 이동할게요. 아, 네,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자, 오늘 플로깅 행사 정말 열심히 참여해 주신 10분께 저희가 메달과 표창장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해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그래도 좀 날이 조금 쌀쌀해졌어요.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하루 종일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맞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
야, 아유, 플로깅을 위해서 뭔가 풀 장착하고 오신 느낌이에요. 아, 표창장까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다음 개척자분도 지사장님이 직접 메달을 수여해 주시고요. 우리 센터장님이 표창장까지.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네. 아, 네, 표창장 받으시고 너무너무 화이팅! 스타레일 화이팅! 와!
파이팅이 넘치네요.
그러니까요. 이번에 카스 잘 뽑으셨나봐요.
<laughs>
네, 픽 돌랐으면 저 텐션 안 나오거든요.
맞아요. <laughs>
네, 자, 메달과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 수상하신 모든 분들 단체 사진 한 장 괜찮을까요? 너무너무 자랑스러워가지고 저희가 사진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무대 위로 다시 올라와 주시면 우리 지사장님 그리고 센터장님과 함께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살짝 나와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자, 위로 천천히 넘어지지 마시고요. 네, 무대 위로 올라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도 같이 찍을까요?
저희도요?
아, 저희도 이렇게 앞에 <laughs> 둘이 이렇게 꼽사리 끼죠.
<laughs> 꼽사리 끼죠?
뒤로 조금씩만. 우와, 아니, 진짜로 무슨 봉사활동 엄청 열심히 하고 온 것 같아.
와.
너무 좋다. 아, 네. 네. 아, 센터장님이랑 제가 될까요? 이렇게 다 같이.
오, 다 같이 들죠?
좋아요, 좋아요.
자, 카메라 앞에 볼게요.
아까 저희 개척자님께서
아, 네, 스타레일 화이팅! 자, 네, 자, 둘, 셋, 붕괴 스타레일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래로 조심히 내려가서 네. 아, 진짜 우리 훌륭한 개척자분들을 이렇게 무대 위에서 뵈니까 뭔가 괜히 뿌듯하고요.
네. 아, 맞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그래도 이제 오늘 뭐 상을 받지 못하더라도 오늘 그냥 플로깅 행사에 참여하신 모든 개척자분들께서 전부 자랑스러운 붕괴 스타레일 지구 개척단의 일원이죠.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스타일에 대한 애정으로 이곳 부산에서 진행된 플로깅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지구를 깨끗하게 청소해준 여러분들 덕분에 해운대가 반짝반짝하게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고 우리 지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서로에게 박수.
서로에게 박수.
야, 네. 근데 저희 아직 끝난 게 아니라면서요?
설마 벌써 귀가해야 되는 건 아니겠죠?
아, 아닙니다. 네. 아까 사전교육 때 들으셨던 대로 이 시간 이후에도 여러분들 부스 행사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잠시 후 오후 4시부터 5시까지 다양한 부스 행사들 저희가 준비를 해놨는데요. 청년센터 부스, 그리고 여러분들 배고프시죠?
네.
네!
저희 뒤에 맘스터치 부스도 있어요.
와!
네, 우리 맘스터치 부스에서 식사 지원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전 수령 부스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1365 등록 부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귀가하시기 전에 이왕 나오신 김에 바닷바람 맞으면서 부스들도 다 둘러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부스 순서 상관없이 개척자분들이 많이 안 계신 부스를 먼저 찾아가서 방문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 도티님, 이번 행사를 진행하게 또 도와주신 부산 청년센터장 최정환님께서 개척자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고 하시는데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부산 청년센터장 최정환님 무대 위로 모실게요. 올라와 주세요.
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붕괴 스타레일 개척자분들, 예. 부산 청년센터장 최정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젊음의 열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서 저도 지금 이 날씨가 이렇게 바람도 많이 부는데 너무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이 뜻깊은 지구 개척 임무에 함께 해주신 모든 개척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한 플로깅이 아닌 우리가 함께 살아갈 지구를 지키기 위한 실천의 시작입니다. 게임 속 캐릭터처럼 멋지고 게임보다 더 열정적인 모습으로 지구를 예, 오늘 이벤트가 있어 좋죠. 게임보다 더 열정적인 모습으로 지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산 청년센터는 청년 여러분들의 도전과 성장을 항상 응원합니다. 부산 지역에도요 29개 청년 공간이 있어요. 전국 각지에서 다 오셨죠, 그죠? 전국 각지도 이제 모든 청년센터들이 있으니까요. 저희가 다 연결돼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무료 활동 공간도 제공하고 또 청년 정책 참여 확산 그리고 청년 간의 그 활동과 교류 협력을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검색해 보시고 참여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개척자 여러분들 오늘처럼 열정적이고 멋진 개척자 청년 여러분들의 내일 위해서 저희 청년센터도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를 멋지게 준비해 주신 호요버스 지사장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봄날이죠, 그죠? 좋은 봄날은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속에 청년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따뜻함이 있으니까 오늘 따뜻한 봄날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구를 위한 이 특별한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부산 청년센터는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따뜻한 말씀 전해주신 부산 청년센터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우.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수상자분들은 그 메달을 가지고 인포데스크로 가시면은 저희가 예쁘게 포장도 해드린다고 해요. 네. 자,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저희 이렇게 다 같이 모이는 거 쉽지 않잖아요. 단체 사진 괜찮을까요?
그쵸?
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 개척자들 몇몇 남겨놔야죠.
맞습니다.
자, 우리 지사장님과 센터장님도 함께 올라오셔가지고 촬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저건가요, 설마?
우와, 위에 드론도 떴어요. 뭐야 이거?
오?
이야, 히메코가 아, 네.
<laughs>
<laughs> 아, 드론도 뜨고 좋네요. 자, 그러면 우리 멘트를 한번 정해서 해보면 어떨까요?
아, 좋죠.
네. 제가, 우리 츠유님이 하나 둘 셋 하시면은 다 같이 지구개척단 화이팅!
네.
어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지사장님이랑 센터장님도 함께 네, 촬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다 내려가나요?
여기 밑에 내려가서 찍으면 되죠? 네, 츠유님 계단으로 가시죠.
아, 네네. <laughs> 점프 뛰.
지구개척 임무 부산 지역에 참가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요. 저희는 아쉽지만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저는 도티였고요.
저는 김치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부스 다 둘러보고 식사도 꼭 챙겨가세요. 네, 안녕.
안녕.
유튜브에서 봐요.